동상이야. 그래서 예, 우리 고향 동상이기 때문에 제가 정말 달려왔습니다. 우리 곽보성 씨가 또 소개를 해줬어요.
예.
그래서 또 굉장히 또 이렇게 정말 반가운 마음으로 제가 달려왔는데 여러분들 뵙고 나니까 너무너무 정말 감사하고 영광이고 정말 제가 무한히 정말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. 예. 아이고, 박수, 박수, 박수.
네.
아유. 근데 오늘 제 TV 화면에서 보실 때 굉장히 저 진짜 얼굴이 주먹만 해요. TV에서 화면 볼 때는 조금 이 주먹보다 조금 컸거든요. 근데 지금 딱 주먹만 해요. 진짜로. 그쵸? 그쵸?
아니요. <laughs> 네, 근데요. 제가 지금 방금 노래 부른 노래가 제목이 혹시 뭔가 아시는 분 계세요?
민감한 여자.
아니야, 누가 더 아시는 손 들어봐. 민감한 여자. 나와. 이 민감한 여자 얘기하시면 내 CD 음반 내가 드릴게. 나오세요. 네, 나.
봤어, 봤어.
또. <laughs> 제가 기념으로 또, 예.
응.
다음에, <laughs>
누가 얘기해서 한번 여기 하나 남았어.
아니, 잠깐만 기다려봐.
하고, 응, 응,
<laughs> 네. 아무쪼록 정말 박수를 잠깐만 기다리세요.
응, 응.
박수를 여러분들한테 내가 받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. 이 숙이 언니가 뭐냐? 박수를 많이 침으로써 이 혈액순환이 돼가지고 여러분들이 정말 건강을 정말 찾고 열정이 있어야 되고, 그래서 여러분들 건강을 위해서 내가 박수를 유도한 거지 결코 내가 박수를 받고자 그런 것이 아닙니다. 아셨죠? <laughs> 네. 제가 이 민감한 여자 부르니까 사람들이 아니 이숙 씨가 뭐가 이렇게 민감해서 민감한 여자라고 그래요? 막 이래요. 근데 전원주 씨 아시죠? 아따, 전원주 씨가 옛날에 좀 잘 나갈 때 날들어 제2의 전원주라고 그랬어요. 저는 키도 짝다막하고 아담하고 또 생김새도 비스꾸무리 생겼으니까 제2의 전원주 씨라고 그랬는데 사람들이 전원주 씨는 뜨는데 왜 10년 전에 왜 이숙이는 못 떠요?
어.
얼마나 가슴 아픈 이야기예요. 그래서 제가 뭐라고 할게요? 이숙이가 전원주 씨보다 쬐게 더 섹시하고 이뻐서 못 뜹니다. <laughs> 네, 저한테 저 이뻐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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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